넷플릭스 흑백요리사 2주차 5회부터 7화가 공개되면서 국내를 넘어 전세계적인 흥행 열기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23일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시청순위 집계 사이트 플릭스 패트롤에 따르면 흑백요리사는 싱가포르에서도 19일부터 1위를 기록 중이고 집계 대상 국가 전체 43개국 중 41개국에서 10위권 이내에 진입하며 공개 일주일 만에 웰메이드라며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국내 시청자들은 흑백요리사 요리를 먹고 싶다며 식당을 검색하기 시작했는데 아예 네이버는 흑백요리사 식당을 총정리해 지도로 만들어주기도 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흑백요리사에 나온 메인 흑수저 셰프 레스토랑이 현재 예약 마감으로 예약조차 불가능한 상황이 되었고 오히려 이미 이름이 알려진 백셰프 레스토랑은 예약이 가능한 상태라고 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방송에 나왔던 백종원과 달리 국내 유일 미슐랭 3스타 안성재의 신선한 심사평이 화제가 되면서 국내 시청자들은 안성재 멘트에 주목하며 익힘 덕후, 익힘 변태 등의 별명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재밌는 것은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 이츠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은 이들이 음식을 평가할 때 마치 안성재가 평가하듯이 방송에 나왔던 맛의 기준점이 결코 낮지 않은 음식이다. 저는 채소 익힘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저에게 자유를 줬어요. 라는 멘트를 후기로 달고 있다는 것입니다. 흑백요리사 2주차 5회부터 7화가 공개되자 미국에서도 6위에 진입하면서 이제 글로벌 흥행의 본격적인 시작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17일 공개 이후 넷플릭스 미국에서는 9위에서 10위권에 머물렀지만 이번 주차 3개 에피소드가 공개되자마자 넷플릭스 최대 규모 시장인 미국에서 위기로 뛰어올라 미국인들의 커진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국내를 비롯해 홍콩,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대만에서 1위를 차지하며 아시아권에서 폭발적인 흥행 열기를 확인했습니다. 2주차 공개된 대전에서는 팀 대결이 펼쳐졌는데 해외 네티즌들은 우리가 보지 못했던 부분까지 보면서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특히 이탈리안들은 단체전 심사위원단이 설익은 상태로 먹는 알덴테를 이해하지 못해 아쉬웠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나폴리 마피아는 패배를 당할 만하지 않았습니다. 제작진이 알덴테와 덜 익힌 것의 차이를 모르는 심사위원을 선택한 것이 슬픕니다. 또한 한국인들이 훨씬 더 내성적이고 진지하기 때문에 이 유럽인들이 가져온 역동성을 좋아했습니다. 그들은 어리석었고 상대방을 응원했습니다. 그들이 탈락한 이후로 모두가 더 긴장하고 경쟁적인 것 같았습니다. 한국인 부모님 밑에서 자란 에드워드 리가 대부분 영어로 말하는 반면 이 두 유럽 셰프 조셉과 파브리지오는 그곳에서 몇 년 살다가 한국어를 너무 잘하는 게 놀랍습니다. 저는 2년 동안 한국어를 공부했지만 그렇게 빨리 그렇게 잘 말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에드워드가 한국어로 말하는 것을 피하는 이유를 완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휘뿐만 아니라 많은 것을 틀릴 수 있거든요.
음식 만든 분야 물어보신 사람들이 많은데 한국 식재료 위주로만 개발하고 손님분들에게 또 여러 나라 팝업 레스토랑 열었거든요.
그들은 문법 규칙, 조사, 존칭 등이 너무 많아요. 문장 구조가 다르고 물건, 사람을 세는 것조차 9가지의 다른 조사가 있어요.
식재료 찾아다니 여행을 해요.
조셉과 파브리가 얼마나 잘 말하는지 정말 놀랍죠.
나라마다 예상했던.
그들은 매일 그 환경에 놓여있지만요. 제 생각에는 에드워드는 미국으로 이사한 후 부모님과 영어로 말했고 부모님이 그에게 한국어로 말을 하더라도 많은 아이들이 그렇듯이 그는 영어로 대답했을 거예요.
Of responsibility. I became very obsessed with reading, ingredients and food packages, and we never ate baby food, or we just made all the food for
일반적으로 아시아인들은 알덴테 밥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시아인들에게는 항상 덜 익힌 밥일 것입니다. 그들은 심사위원들을 더 잘 파악했어야 했어요. 한국인들은 일반적으로 이탈리아 음식을 즐기는 경향이 있지만 알덴테 식감은 정말 좋아하지 않습니다. 쌀 기반 문화권으로서 쌀은 부드러워질 때까지 익혀야 한다는 일반적인 인식이 있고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쌀이 덜 익었을 때 약간 단단하고 거친 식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인 입맛에 맞춰진 이탈리아 요리는 파스타나 쌀을 부드러워질 때까지 익히는데 중점을 둡니다. 나폴리 마피아 셰프는 이탈리아 요리를 정통하게 표현할 수 있는 숙련된 요리사인 것처럼 보이지만 대부분 한국인 심사위원단에 제공할 때 이 대중적인 한국인의 취향을 고려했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분명히 좋은 일을 했지만 약간 안타까운 일입니다. 탑 셰프를 본 사람이라면 리조또가 죽음의 키스라는 것을 알 텐데 결과에 그다지 놀라지 않았어요. 저에게 재밌는 건 으깬 감자입니다. 저는 한국계 미국인이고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으깬 감자와 그레이비를 정말 좋아했습니다. 성경 롱게스트가 미국 이민자라는 건 알지만 그녀가 미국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미국식 으깬 감자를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안경을 낀 남자 최강록이 으깬 감자로 소스를 만들자고 제안했을 때 저는 성경과 마찬가지로 뭐야 라고 했습니다. 재밌는 건 제가 아는 토박이 한국인들은 미국식 으깬 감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강록이 토박이 한국인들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든 건 사실 옳은 결정이었습니다. 이탈리아인들을 비롯해 미국 등 해외 네티즌들은 자기네 나라 음식에 대해서 여러가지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해외 유튜버들은 흑백 요리사를 보고 굉장히 인상적이었다고 영상을 올렸는데 이같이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Do you know what kind of blow that is to their pride? These people, the 80 are not, they're not mere chefs that they just picked up off the street. They are actually masters in their craft. But the way they separated and genius, genius. So already they created that divide between the 20 chefs up top and the 80 down. And then they announced again that the 20 will not be competing in the first round. The first round is a winning round. And out of the first round, from 80 people, only 20 will emerge. And I was like, whoa! <laughs> I can't do that with my normal voice. It's because I have a cough. Loved it. I loved this show. I loved it so, so, so much. So the famous chefs are put in a class called White Spoon Chefs, whereas the unknown chefs are called Black Spoon Chefs. The 20 of the Black Spoon Chefs that will go on to compete directly with the White Spoon Chefs will be competing to win 300 million won, which is about 225, 250,000 US dollars. The judges, who are Ah Sung Jae, he is a 3-star Michelin chef. This guy was ruthless, ruthless, very cute, but <laughs> ruthless, Lord. And a restaurateur, Paik Jong-won, who is a world traveler. I think he has traveled around the world. Also, a business owner, has created a lot of businesses in Korea. So only 4 out of 40 had made it. And I think 3 of those were passed by Jong-won. And only 1 had been passed by Sungjae. Sungjae was ruthless. He was slashing them left, right, and center. It was crazy. I mean, with the way he speaks, honestly, you know that he knows what he's talking about. Even Jong-won is actually really, he's very well-versed, you know, world traveler. He has eaten all around the world. Like, he knows what he's talking about. But it's like fine dining versus street dining. That's what it was giving me for the judges. And I kind of like that dynamic for them. I thought it was fantastic.
But at the end that the teams lost, and you see the individuals that did lose, they partake in a consolation match to see who moves on. And I would say that it's a convenience or convenience store match where it comes up and you see the aspect of the next episodes, 8, 9, and 10, a preview of that, of where the chefs that got eliminated in the room ingredient round or the meat versus seafood round have to make dishes based on what they pick out of the convenience store, and then they move on. And it's like, wow, this show really knows how to leave you on the edge of your seat. You want your favorites to go on. You want your favorites to win. You have favorites from the White Spoon Chef side. For me, it's Edward Lee. And on the Black Spoon Chef side, it's the Lunch Lady and the comic book chef. So I'm curious to see how all this comes together in the end. It's a really, really fun show. It's absolutely cinematic. The editing is good. It's quick. It's simple. And then figure out what you have to do. And it's just like, whoa, what is really, really going on? And who will be that big winner at the end to win 300 million won? And it's like, who and what will the final battle be? And how will they pick? Because I didn't expect them to bring back two chefs that lost, who made it 11-11, but then the chefs that lost in the team room ingredient battle, meat versus seafood, Also have another matchup, and it's a consolation match. But out of that, who wins and who moves forward? How many will happen? So, so good, so well done. Absolutely love this show.
이번에 국내 유일 미슐랭 3스타를 받은 안성재 셰프가 국내는 물론 세계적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안성재의 놀라운 선택이 지금 한국에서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흑백요리사 때문에 국내 흙수저 셰프들의 식당이 1분 만에 예약이 마감되는 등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현재 미국에서는 미슐랭 스타를 받으면 별의 저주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흑백요리사를 통해서 국내에서는 미슐랭 식당 열풍이 불고 있는 가운데 미국 뉴욕의 미슐랭 식당은 40%가 문을 닫았다고 했습니다. 24일 영국 경제전문지 이코노미스트에 따르면 런던대 경영학과 데니얼 샌즈 교수는 그 이유로 미슐랭 별을 받은 식당의 경우 대중성은 올라가지만 그만큼 반대급부가 만만치 않다라고 말했습니다. 미슐랭 별을 새롭게 받은 식당에 대한 구글 검색은 평균적으로 3분의 1가량 상승하는데 이러한 인기 상승의 결과로 고객들의 기대치가 올라가고 새로운 손님들이 유입되면서 미슐랭 별을 받은 식당이 충족시켜야 하는 요구 조건 역시 복잡해져 비용 상승으로 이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미슐랭 별을 받은 식당의 경우 재료비 등의 연쇄 상승 효과가 발생하고 요리사들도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 경영 구조가 취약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국의 높은 인건비와 물가로 인해 더욱 심각해져 하루에 한정된 인원만 받을 수 있는 미국 파인다이닝의 어려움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안성재는 2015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첫 레스토랑 모수 샌프란시스코를 열어 오픈 첫해 미쉐린 가이드 one star를 받으면서 성공의 길이 보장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성재는 돌연 모수 샌프란시스코를 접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주변 사람들 모두 한국으로 가는 것은 미친 짓이라고 말렸습니다. 5, 6년 전만 해도 서울의 미식 수준은 지금처럼 높지 않았고 파인 다이닝이라고 불릴 만한 레스토랑도 몇 군데 없었습니다. 반면 샌프란시스코는 뉴욕보다도 훨씬 앞서서 다이닝 트렌드를 이끌어가고 있었는데 모수가 서울로 오자 샌프란시스코 지역 매체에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왜 더 뒤처진 곳으로 가느냐고 했지만 안성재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고 내가 더 뿌리 내리고 살고 싶은 한국으로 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안성재는 대반전을 이뤄냈습니다. 모수 서울에 열어 미슐랭 최고 등급 3스타를 만 40세의 나이에 받은 국내 최연소 셰프가 되었습니다. 모수 서울은 한국적인 요리를 최상의 맛으로 구현해냈다고 극찬을 받았습니다. 파인 다이닝의 불모지처럼 여겨진 서울이 세계 최고급의 식당을 가지게 만든 것입니다. K-팝, K-드라마, K-영화 등 한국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진 가운데 한국에서 한식을 최고 수준으로 알리겠다는 의지가 구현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안성재 셰프뿐만 아니라 흑백요리사에 출연한 백수저 셰프와 흙수저 셰프들 모두 한마음으로 출연했다고 했습니다. 2주차 공개된 팀전에서 놀라운 칼질을 보여준 안유성 셰프는 자신이 거절하다가 나온 이유가 있다고 했습니다.
출연 제의를 받았을 때 조리 명장인데 누구에게 평가를 받는다는 게 좀 그랬다. 그런데 서울의 미슐랭 스타 셰프부터 전국의 내노라 하는 요리사들이 모이는 자리에 유독 호남에서만 출연자가 단 한 명도 없다는 말에 오기가 발동했다라고 했습니다. 안유성 셰프는 호남 음식에 자존심을 걸고 출연하기로 마음을 바꿨다라고 했습니다. 전 세계로 송출되는 넷플릭스 프로그램 출연을 계기로 호남의 맛을 전 세계에 전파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흑백요리사에 출연한 백수저 셰프 중에 왜 출연했는지 가장 궁금증을 갖게 한 이는 여경래 셰프였습니다. 이미 국내 중화요리 1인자로 불리는 분이 왜 하수들과 경쟁하는 것이냐는 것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제자 중식 여신을 띄워주기 위해 나온 것이 아니냐고 했습니다. 지난 24일 여경래 셰프의 유튜브 채널 여간회에는 여경래 셰프가 직접 흑백요리사 리뷰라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이 영상에서 여경래 셰프는 흑백요리사 출연 제의를 받았을 당시를 회상하며 처음엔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요리대회 라고 생각했다가 한편으로는 재밌을 것 같았다. 아직도 내가 요리대회 행사를 많이 다니는데 내가 직접 참가하면 이기는 건 두 번째 문제라고 생각했다. 일단 참가하면 후배들에게 하나의 동기부여가 될 수 있을 것 같았다 라고 말했습니다. 심사위원으로 활동하다가 직접 참가한 소감에 대해서 묻자 현역에서도 음식을 안 한 지 거의 10년 조금 안 됐다. 재밌을 것 같기도 했고 원래 근성을 갖고 있었기에 옛날의 감각을 느끼고 회상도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여경래 셰프는 승패와 상관없이 흑백 요리사에 출연해서 프로그램의 위상을 높이며 널리 알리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 했습니다. 이미 이름이 알려진 백수저 셰프들은 사실 흑수저 셰프와 대결을 해서 얻는 이득이 없을 수 있지만 한식을 알리겠다는 대의를 가지고 참가했다고 했습니다. 이 같은 진정성은 지금 놀라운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흑백 요리사를 통해서 전세계 이목이 한국에 쏠리며 이 프로그램에 출연해 한식을 알리겠다는 한국 대표 요리사들의 열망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